자, 다음 중 인터넷을 이용한 FTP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FTP란 것은 File Transfer Protocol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FTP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은 인터넷 서비스인데요. 인터넷 서비스 중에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고 업로드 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동영상을 재생할 수도 있고, 그리고 웹페이지를 검색해서 찾아서 볼 수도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인터넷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일들 중에서, 서비스 중에서 한 가지가 FTP라는 서비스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File Transfer Protocol, 그러니까 파일을 전송하는 프로토콜은 약속, 규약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을 전송하기 위한 약속, 뭐 서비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이 뭐 간단하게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게시판 들어가서 올려진 글에 첨부되어 있는 파일을 다운로드 쉽게 받죠. 그리고 여러분들 글 작성할 때 업로드 쉽게 하잖아요. 그죠? 파일. 그렇지만은 사실 원칙적으로는 FTP라는 이 약속, 규약에 맞춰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업로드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좀 복잡하기 때문에 웹페이지에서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파일을 업로드하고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파일을 전송하는 그 원칙적인 그 기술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서비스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 느끼지는 못하겠지만 내부적으로는 그렇게 작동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FTP의 특징은요, 파일의 업로드나 다운로드를 가능하게 하는 인터넷 서비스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인터넷 서비스 이거 외에도 이런 것도 있죠. www, 이거 뭡니까? 웹페이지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근데 오답으로, 시험에서 오답으로 잘 나오는 것이 프로그램 실행할 수 있다라는 이제 설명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 주의를 하십시오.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FTP는요, FTP 서비스는요, 단지 업로드나 다운로드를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 기술을 얘기하는 것이지 프로그램을 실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려면요, Telnet이라는 또 서비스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Telnet이라는 서비스가 또 있습니다. 실행하기 위해서는 Telnet을 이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답으로 잘 출제가 되기 때문에 기억을 하시고요. FTP 서버에서 파일을 다운받을 때 클라이언트 컴퓨터에 FTP 유틸리티를 설치하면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자, 무슨 뜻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FTP 서버가 있고요. 그 다음 FTP 클라이언트가 있습니다. 저희 사이트 같은 경우에 서버의 역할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클라이언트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버는 이제 주는 컴퓨터를 서버라고 얘기하고, 클라이언트는 주로 이제 다운로드를 받는, 서비스를 받는 것을 클라이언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게시판에 파일을 하나 업로드를 했어요. 이 파일을 다운로드 받는 컴퓨터는 이제 클라이언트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 파일을 다운로드를 받으려면은 이 FTP 서비스를 이용을 하려면은 그 전용 유틸리티가 있으면은 다운로드 받기가 쉽다는 얘기예요. 업로드하고 다운로드 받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그 뜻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혹시 RFTP라고 아십니까? 뭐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RFTP 이용하게 되면은 이 FTP 서버에 접속을 해서 쉽게 파일들만 쭉 모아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이제 클라이언트 이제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되는 거고요. 웹브라우저를 사용할 경우, 그러니까 이와 같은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웹브라우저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주소창에다가 보통 우리는 www 해서 뭐 이렇게 입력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입력하지 않고요. FTP, FTP 콜론 슬래시 슬래시 해서 뭐 ID, 비밀번호, 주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서 해당 이제 FTP 서버에 접속을 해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비밀번호는 이제 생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네이버 계정이라든지 다음 계정이라든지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려면 계정이 필요하잖아요. 계정 입력 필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있는데 비밀번호는 일단 생략을 하고 그 뒤에 입력을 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형식으로 주소창에다가 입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나 하시고요. 자, 그 다음 FTP를 위한 포트 번호는 21번으로 다른 번호로 변경할 수 있다. 자, 포트 번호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런 뜻입니다. 이제 서버가 있고요. 클라이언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회선이 연결이 되어 있겠죠. 자, 회선이 연결되어 있으면은 자, FTP를 서비스를 받기 위한 서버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 www, 그러니까 웹페이지를 서비스하기 위한 서버도 있습니다. 그 다음 메일, 자, 이 메일을 서비스하기 위한 또 서버도 있습니다. 이런 각종 인터넷 서비스를 하기 위한 서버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이 여러 개의 서버들이 클라이언트를 통해서 서로 서비스를 주고받을 수 있을 텐데요. 회선은 하나잖아요. 그죠? 회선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 회선에다가 여러 개의 서비스들을 동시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충돌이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논리적인 회선을 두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번호를 매기는 거예요. 내부적으로. 자, 이것은 물리적인 회선이죠. 물리적인 회선 내에 논리적인 회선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게 포트 번호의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번호를 뭐 1번, 2번, 3번에서 쭉 있겠죠. 그 중에서 21번이 FTP 자리가 되는 거예요. FTP 번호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번호를 다른 번호로 변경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포트 번호라는 것은 통신을 위해 사용하는 번호가 되는 겁니다. 인터넷상에서 통신은 포트 번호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 범위는 0에서 65,535개까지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FTP를 전송하는 모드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ASCII 모드가 있고 바이너리 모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전송 파일에 따라 전송이 안 되는 경우에는 전송 모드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동영상 혹은 자, 문서 파일이 있는데 다운로드 받으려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자, 그와 같은 경우가 그 전송 모드가 맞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정한 전송 모드하고 제공하는 서버의 전송 모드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자동으로 설정이 되기 때문에 다운로드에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론적으로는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ASCII 모드라는 것은 텍스트 모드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텍스트 파일, 그러니까 .txt라는 확장자를 가지는 파일들이 있죠. 자, 그 파일들을 다운로드 받을 때 필요한 모드가 되고요. 바이너리 모드라는 것은 그림 파일이라든지 동영상, 실행 파일, 그러니까 뭐 AVI 파일, JPG, 뭐 EXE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바이너리 모드로 해서 서로 전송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접근 권한. 자, FTP 서버가 있으면 이 서버를 아무나 이용을 해서 파일을 다운받고 업로드 해서는 안 되겠죠. 권한, 계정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FTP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해서는 계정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의 계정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공개용이 있어요. 공개용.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둔 FTP가 있습니다. 그것을 Anonymous라고 얘기를 합니다. Anonymous FTP는요, 계정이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오픈된 이제 FTP 서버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정이 있어야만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접근할 수가 있고, 이것은 계정이 없어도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FTP를 이제 이용하기 위한 명령어가 있습니다. 명령어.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마우스를 이용해서 그냥 클릭 클릭해서 쉽게 다운로드 받는데요. 내부적으로 작동이 될 때는 명령어가 필요해요. 그래서 get이라는 명령어는 한 개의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때 get 명령 이용하고요. mget이라는 명령을 이용하게 되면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 m이 붙어서 여러 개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put, send 이것은 한 개의 파일의 업로드, 이것은 다운로드고요. get, put, get, put 됐죠. 자, 이런 명령어를 이용한다 기억을 하십시오. 자, 이제 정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3번이 정답이 되겠죠. FTP 서버에 계정을 가지고 있는 사용자는 FTP 서버에 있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없이 실행시킬 수 있다. 자, 실행하고 다운로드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실행하기 위해서는 telnet을 이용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